우리 학년과 이름 그리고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기도 제목 부탁드릴게요.
4학년 유노이아 정인태라고 합니다. 저는 강원도 화천 7사단으로 입대를 하게 됐고요. 기도 제목이 되게 많았는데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요. 예닮공에 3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다시 돌아올 거지만 그동안 진짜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리더 섬김을 하면서 오히려 조원들로부터 받은 사랑이 너무도 컸어요. 원래는 제자 훈련을 받기 전에 군대를 갔다 와서 제자반을 받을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큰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다음에 군대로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그냥 일반 육군으로 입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닮공에서 정말 파송받은 자, 맡은 바 임무를 가지고 예닮공으로부터 보냄받은 자로서 그곳에서도 만나게 되는 모든 형제들을 GBS 조원 대하듯이 대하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품다가 더 잘 훈련받고 건강하게 돌아오는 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옛날에 운동을 했을 때 조금 다친 적이 있어서 좀 가끔씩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무리 없이 끝까지 잘 훈련 마무리하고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인태 너무나도 예닮공의 귀한 지체인데 우리 인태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질 텐데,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는 파송자를 보낼 때는 무대 위에 올라와서 파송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지금은 그 마음을 담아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서 인태에게 손을 뻗고 함께 기도해 주신 후 제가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